이날은 왠지 따끈한 음식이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미소된장국을 끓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밥으로는 간장 계란밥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아보카도 간장 계란밥을 하려고 합니다. 두부는 반모만 쓸 거라서 반모는 반찬통에 물 부어서 담아두려고요. 저 마치 되게 엄청난 살림꾼이 된 느낌이네요. 미소된장국은 예전에 친구 집에 갔다가 친구가 휘리릭 끓이는 거 보고 너무 좋아 보이길래 저도 미소를 사고 한번 해먹어 봤는데 자주 해먹진 않지만 그래도 한 번씩 간편하게 먹기에는 좋더라고요. 육수로는 다시팩에 그냥 멸치 몇 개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아보카도 간장 계란밥을 하려고 아보카도를 써는데 요즘 아보카도 살 때마다 사는 족족 후숙에 실패했어요. 이날도 완전 성공한 건 아니고 좀 썩어 있어서 속상하긴 했는데 그래서 요즘 아보카도 사기가 좀 싫더라고요. 왜 이렇게 후숙하기가 힘든지 모르겠어요. 미소 된장국은 육수에 미역 풀어주고 두부 넣어주고 좀 팔팔 끓었다 싶으면 미소를 넣어주면 끝이더라고요. 그리고 계란 후라이를 해줍니다. 계란은 하나만 먹으면 섭섭하니까 두 개 해주고요. 하나는 완숙으로 해줬고 하나는 반숙으로 해서 모양을 살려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아보카도 썰어둔 것 올려주고요. 김가루 뿌리고 간장 한 스푼, 참기름 한 스푼 해주면 완성입니다. 그리고 미소된장국도 덜어줄게요. 그리고 엄마가 보내준 김치도 담아줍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상 완성해 보았습니다. 노른자 톡 터트려서 잘 비벼줄게요.
저 어렸을 때 아침에 학교 갈 때 준비하고 있으면 엄마가 간장 계란밥 막 휘리릭 해가지고 입에 넣어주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런 생각도 나고 따뜻하게 한 끼 잘 먹었던 하루였습니다. 다음날 아침으로는 오늘도 어김없이 땅콩버터 사과 토스트를 해먹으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나혼산 설현편을 보니까 설현이 매일 똑같은 음식을 부시더라고요. 저도 그 정도는 아니지만 하나가 맛있으면 계속 파는 편이라 오늘도 어김없이 땅콩버터 사과 토스트를 해먹습니다. 이거 먹으면 진짜 배도 든든하고 아침으로 너무 좋더라고요. 바빠서 아침 해먹을 시간은 없지만 뭔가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진짜 강강추합니다. 그리고 땅콩버터는 꼭 100% 땅콩으로 만든 것만 써야 되는 거 아시죠? 요즘은 그런 제품들 되게 많잖아요. 다른 당분이나 이런 거 들어간 건 건강에 안 좋으니까 꼭 100% 땅콩으로 만든 제품 찾아서 먹어보시길 바랄게요. 당분 안 들어가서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사과 아니면 바나나 이런 거랑 같이 드시면 진짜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단백질도 놓칠 수 없으니까 삶은 계란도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딸기가 있어서 딸기도 준비해줄게요. 그리고 저의 10년 된 네스프레소로 커피도 내려줍니다. 이건 왜 이렇게 고장도 안 날까요? 이렇게 오늘 아침상도 간단하게 완성했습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삶은 계란 먹을 때 소금 안 찍으면 뭔가 비릿한 느낌이 들어서 잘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소금 항상 꼭 찍어서 먹어주는 편이고, 요 토스트는 말해 뭐합니까? 너무 맛있죠?
이날은 밥하기가 너무 귀찮아서 그냥 사 먹을까 어쩔까 하다가 집 앞 상가에 반찬 가게에 들렀다가 반찬을 좀 사와봤습니다. 봄 느낌을 좀 내보고 제가 절대 안 해먹을 만한 걸 사려고 하다 보니까 요 초회를 사보았어요. 그리고 나머지 밑반찬들도 좀 사와봤는데 어묵볶음, 건가지나물, 그리고 미역줄기볶음, 우엉을 이렇게 사와봤습니다. 저 미역줄기 볶음 이걸 되게 좋아해서 항상 사는데 맛있게 만드는 곳을 찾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건가지나물과 그 연근 이런 것도 몸에 좋을 것 같아서 항상 사는 아이들인 것 같아요. 남은 반찬들은 내가 한 양 반찬통에 담아주고요. 뭔가 제가 만든 반찬은 아니지만 이렇게 탁탁 정리를 해놓으니까 기분이 좀 좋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반찬이 있으니까 좀 든든한 느낌도 들었고요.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그래도 색깔이 다양하니까 되게 보기 좋네요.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나쁘진 않지만 그냥 초장 맛인 것 같아요. 해산물 맛을 잘 모르는 1인입니다. 그리고 이 미역줄기 볶음은 진짜 아쉬운 게 비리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다 못 먹고 버렸습니다. 물론 제가 한 음식은 하나도 없지만 야무지게 잘 먹어줬습니다. 그리고 하루는 미사 경정공원으로 놀러를 가봤어요. 올해 좀 발가락을 다치는 바람에 벚꽃을 많이 못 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가면 겹벚꽃이 예쁘게 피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봤습니다. 듣던 대로 겹벚꽃이 진짜 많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힐링을 가득하고 왔습니다.